개히슬? 뭘 얻는 거지? 이게 뭐 하는 거지? 뭐야 씨! 자, 오늘의 게임 더 클래스룸이라는 공포 게임입니다. 예, 더 클래스룸 진짜 오랜만이죠. 거의 4개월 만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다네요. 새로운 챕터가 열렸다 하고, 예, 뭐 새로운 애가 생겼다는데, 난 또 전세계 또 3위 찍은 남자이기 때문에 또 이런 것도 쉬울 겁니다. 아마도 아이들의 방 바로 해보도록 하죠. 예. 뭐야? 여긴 또 뭐야? 약간 이거 그 발디의 수학교실 아니야? 강아지다. 안녕. 귀여워. 그래. 너 내 거 할래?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크게 크게 나가보도록 하죠. 또 어디야? 아니 이거 스토리가 대체 뭐였지? 나 솔직히 이거 스토리가 몰라요. 레벨 3 아니야? 뭔 소리야? 왜 모자이크가 돼있지? 이 뭐야? 이게 뭐예요? 어이씨! 어이씨 뭐야 저거? 아니 뭐야 저거? 아니 뭐 이상하게 뚫어 얘. 뭐 몸을 날리는데? 생각해보니까 이 게임 마이크 인식 게임이야. 생각해보니까 맞아. 아니 이게 아? 그래. 얘가 변하는 걸까? 씨발 맞네 저거. 저 새끼가 변하는 거 맞네 저거. 야! 신기하냐 저거. 미안해. 씨 뭐야 저거. 아니 저거 가만히 냅두면은 죽어 저거?
오씨. 야, 내 잘못 아니야. 야, 문이 저절로 닫힌 거 내가 열어주려고 했어. 미안해. 미안해. 게임은 죽어서도 다행히 비스켓을. 징그러운 것 봐, 저거. 세 마리나 있는 거야, 저거? 와, 씨, 미치겠다. 이거 뭐하는 게임이야, 대체. 불법 광고랑 욕은 뭐하냐? 뭐야, 이거? 뭐를? 하고? 간다. 슛! 오, 나이스. 근데 왜 자꾸 풍선이 생기지? 또 흰색을 맞춰야 된다는 건가? 오, 됐다. 근데 뭐 주나? 뭐 이제 아래에서 뭐 떨어지나 이제? 오! 오! 한 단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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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제 여기서 이제 카드키를 꽂으면 되겠지? 하, 역시 나야. 그래, 그래, 나야. 나 여기 있어. 잊지마. 개 휘슬? 뭘 얻는 거지? 이게 뭐 하는 거지? 오씨! 오! 오씨, 내가 잘못 아니야. 오씨, 이 썸네일각. 오씨, 썸네일각. 나이스. 나이스 썸네일각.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야, 한 번 더 개히슬 하면 되지 않을까? 사라졌다. 오! 어디 갔지? 한 번 더 개히슬! 아씨, 이 개히슬 이게 아닌가 본데? 오이씨, 뭐야? 아니, 이거 각성하는 거야? 어, 찾았다. 어? G# A# B F? F. Nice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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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문 열어. 어떻게 가? 야, 잠깐만. 설마 이거? 야, 아니네. 씨, 뭐 어떻게 가, 여기? 저 설마 부수는 건가, 저걸로? 휘슬로? 그렇구나. 오케이, 알았어. 놀러와. 간다. 일로와. 육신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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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씨, 문이 안 열렸어, 생각해보니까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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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일로와. 야, 나 여기 있어. 샀다, 샀다. 왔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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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피하고? 어? 에? 이 무슨 버그지? 나? 자, 간다. 한 번 더 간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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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나간다. 유후. 응, 꺼. 휴. 자, 이렇게 해서 더 클래스룸이라는 공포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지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아무튼간에 뭐 재밌었습니다. 이만 끝.